오후 예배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구면에 있는 창세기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창세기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 달 초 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거쳤더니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오늘 이십이 절의 말씀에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노아의 어, 홍수 이전과 이후에 달라진 점입니다. 홍수 이후에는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는 그 삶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창세기의 말씀은 새로운 시작에 관한 것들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새로운 것은 계절에 관한 것, 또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에 관한 내용입니다.
왜 홍수 이전과 이후가 갈라지느냐에 대하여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홍수를 통하여 물의 심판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그러므로 매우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메시지를 잘 담고 기억하며 그 말씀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세상을 심판한 이유는 세상의 죄악이 넘쳤기 때문입니다. 물의 심판을 통하여 세상에 알리신 것들 중에 하나는 이 땅의 주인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입니다. 이 세상의 주관자는, 이 세상의 주관자는 인간이 아니라, 이 땅의 주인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밝히 드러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주인으로 착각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특히나 과학 문명이 발달한 현대사회는 더욱더 인간이 이 땅의 주인인 것처럼 땅을 지배하는 자들로, 이 세상을 지배하는 자들로 착각합니다. 자동차를 발명하고 또 비행기를 발명하고 또 우주선과 미사일과 여러 다양한 것들을 또 제작하고 또 발전시키는 그 과정을 통하여서 인간 이외에 어떤 존재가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또 접근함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결코 이 땅의 주인은 인간이 아님을 물의 심판은 분명하게 선언함이었습니다. 물의 심판을 통하여 인간이 이 땅의 주인이 아니라 인간이 이 땅의 주인처럼 생활했던 모든 것들을 물의 심판, 궁창이에 물이 쏟아져 내려오고 또 땅 아래에 있는 물이 솟아오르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철저하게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드러내셨습니다. 인류 공통의 기억 속에 인간은 철저히 이 땅의 주인이 아님을 기억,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참 망각을 잘하지요. 망각을 너무나도 잘합니다. 물의 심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이 세상을 지배하는 자로 착각하고 또 살고 있습니다. 과거의 역사를 안다는 것은 지금의 실수를 줄이게 합니다. 그런데 과거의 역사, 물의 심판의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물의 심판의 이야기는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고 또 세상의 여러 문헌들을 통하여서도 물의 심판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인간이 기억해야 할 것은 인간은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우리는 철저하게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가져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빌려 이야기하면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고 하는 것처럼 인간 스스로 그 악함으로 인하여 착각하고 망각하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 세계 속에 자신이 주인인 양 살고 있습니다. 역사를 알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물의 심판을 기억하는 자들은 결코 이 땅의 주인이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물의 심판, 노아의 방주, 그 사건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 다가올 때마다 우리의 고백은 우리는 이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이 고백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늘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그 은혜 속에 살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때는 그의 나이 육백 년 이월 십일이었습니다. 홍수가 시작된 날은 그의 나이 육백 년 이월 십칠일이었습니다. 이월 십일에 들어가고 홍수가 시작된 날은 이월 십칠일입니다. 아직 비가 내리지 아니한 그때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들어간 이후에 칠 일이 지난 후에 비가 내렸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비가 오지 않습니다. 하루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삼 일이 지나도 비가 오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사흘이 지나고 오 일이 지나고 육 일이 지났습니다. 그때도 비가 아직 안 옵니다. 그 마음은 어떠할까요? 그의 말을 따라 들어간 그의 아내, 그의 세 아들들과 자부들의 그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비가 오기 전까지의 그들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들어가자마자 문을 닫히고 그날 비가 왔으면 속이 시원했을 겁니다. 아, 시작되었구나. 그렇지. 우리가 들어가는 게 맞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요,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오 일이 지나도 육 일이 지나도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비가 오고 난 이후 그들의 마음속에 확고함으로 자리함이 된 것이지요. 육 일 동안에는 여러 생각이 그의 머릿속에 가득하였지만 비가 오기 시작한 이후에는 그의 마음속에 더 이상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를 훈련하시는 한 단면이기도 합니다. 때론 우리에게 즉각적인 반응을 주시지 아니하시고 이러한 훈련의 시간, 기다림의 시간, 때로는 초조함과 불안과 걱정이 앞서는 시간들을 있게 합니다. 근데 그 시간이 쌓이면 쌓일수록 우리 안에 남는 건 단단함입니다. 그 시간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시간이 아니라 그 시간 이후에 내어진 그 비를 통하여서 더 이상 결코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비가 백오십 일 동안 내렸고 백오십 일 동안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어 땅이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백오십 일 동안 비가 내렸고 백오십 일 동안 바람을 불어 땅을 마르게 하셨습니다. 삼백 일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방주에서 나온 날은 그의 나이 육백일 년 이월 이십칠일이었습니다. 노아와 함께 방주에 들어갔던 이들이 방주에서 지낸 날수는 무려 삼백팔십이 일입니다. 일 년하고도 십칠 일 그 정도의 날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매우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들이 까마귀도 내보내고 비둘기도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비둘기가 날아가서 감람나무 새 잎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방주에서 나오지 않고 그 방주에서 그대로 있었습니다. 왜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이후에 그들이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노아와 함께 있었던 모든 생물들은 노아, 노아의 아내, 노아의 아들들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 있은 후, 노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진 이후 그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철저히 기다림의 시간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었습니다. 방주에 들어가서도 그 시간이었고, 비가 내리고 비가 내리고 난 이후 물을 마르게 한 그 시간도, 땅에 감람나무 새 잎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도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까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확신을 주고 또 확신을 주고 들려질 그때까지 놓지 않고 그렇게 붙들고 있느냐? 그 말씀입니다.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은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노아는 철저히 계속해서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부분은 순종입니다. 방주를 짓는 것도, 방주에 들어가는 것도, 또 문을 닫고 비를 기다리는 것도, 또 비가 그치고 땅이 마르고 방주에서 나오는 것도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이었습니다. 우리는 노아의 방주, 노아를 통하여서 바로 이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어긴 죄로 인하여 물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 심판 속에서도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들의 그 모습은, 그 은혜의 모습은 또 말씀을 받는 그 시간들을 통하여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심판은 말씀을 따르지 않음이요, 구원은 말씀을 따름입니다. 이것이 차이입니다. 내 삶의 자리에 구원의 풍성함이 이루어지기 위하여서는 말씀의 따름이 일어나야 합니다. 말씀이 내 안에 역사되어 나를 이끌어가는, 말씀이 중심이 되는 그 삶이 되어지면 구원의 풍성함을 보게 됩니다. 내 삶의 자리에 구원의 풍성함을 다른 이들보다 누리지 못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된다면 내가 지금 말씀을 듣고 있나? 따르고 있나? 그 말씀이 내 안에 역사되어지고 있는 것을 내가 느끼고 있나? 그것을 먼저 살펴야 합니다. 노아를 보시면 됩니다. 순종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그러므로 가장 기본이 되어지는 바탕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한 것과 같이 우리의 삶은 철저하게 순종, 말씀의 순종, 순종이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저의 말을 따르십시오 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왜 저의 말을 따릅니까? 아니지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이요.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구원의 은혜는 순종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땅에 오셨고 고난받으셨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순종이 없었으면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 구원의 완성을 우리는 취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닮는 것, 닮아가는 것이므로 신앙생활은 결국 순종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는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그 향기를 받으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아멘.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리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우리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기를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으리라. 왜요? 왜 그렇습니까? 인간이 착해서요? 아니요, 악해서요. 어려서부터 그 계획하는 바가 악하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불보듯 뻔하기에 이제는 저주하지 않으리라 말씀하심입니다. 긍정적인 이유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의 그 악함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아담과 하와의 후손은 그 죄의 본성을, 그 습성을 버리지 못함, 떠나지 못함입니다. 그 계획하는 바가 악함입니다. 모두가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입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요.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우리의 속을 꺼내놓으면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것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은혜를 입은 자만이, 오직 은혜를 입은 자만이 그 모습에서 조금이나마 벗어나고자 애쓰고 있는 거죠.
은혜를 입은 자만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은 자만이 내 속에 있는 그 죄성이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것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으려 애쓰고 있는 거지요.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고 그렇기에 말씀을 붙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내 삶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지요. 애쓰지 않아도 이기적이지 않고 자기 중심적이지 않다면 굳이 그렇게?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다시는 인간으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이 말은 매우 슬픈 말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참 다행스러운 말입니다. 우리를 아시기에 그렇게 하지 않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심판하지 않으심도 저주하지 않으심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죄의 후손으로 물의 심판을 받은 후 이십이 절의 말씀과 같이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쉬지 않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전에는 추위와 더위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궁창의 물이, 물층이 위 지구를 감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온실, 온실 속에 있으면 그 온실은 어느 곳에 있든지 일정한 온도를 유지합니다. 그렇지요? 지구 자체가 물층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지구 자체가 온전히 다 물로 쌓여 있습니다. 그렇게 밖에서 들어오는 좋지 않은 것들이 튕겨나가지요. 또 그 구, 그 물층으로 인하여서 지구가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과 같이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심음과 거둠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물층 아래에 있는 온실은 항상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기에 심음과 거둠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노아의 홍수 이전에 그들의 날수와 노아 홍수 이후의 날수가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노아 홍수 이전에 그들의 삶의 나이를 말하면 구백삼십 세에 살고 죽었더라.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구백 년입니다. 그런데요, 노아의 홍수 이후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입니까? 라는 것이지요. 궁창 위에 있는 물이 쏟아져 내려진 이후 지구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그것을 오늘 이십이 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땅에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삶이 또 다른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는 노아의 홍수를 통하여 다시금 생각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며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주인은, 이 땅의 주인은 우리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 또 우리 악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말미암아 저주하지 아니하리라 하신 그 말씀을 주셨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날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